우리한테 감사한데, 근데 쟤는 미국이 윤석열 버린 지가 언젠데. 그 다음에 쟤네들 오늘 뭐라 그러냐면 가슴이 너무 아프다. 막 울고 뭐 들어놓고 그랬는데 논평하고 싶지가 않아요, 쟤네들은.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어떤 얘기들이 도냐면요. 지금 이제 대선이 다가오면 어떤 분들이 만약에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면 우리가 저 용산으로 들어가야 됩니까? 청와대로 들어가야 됩니까? 그런 얘기들을 해요. 왜냐면 청와대를 지금 뭐 영빈관만 살아있고 김건희 같이 놀이터로 만들어 놔갖고. 왜 그러냐면 지금의 용산이 비밀이 있습니까? 저기는요 만천하에 까발려졌어요. 하이아트 가면 다 보여요. 저 한남동 관저는 이제 못 씁니다. 그렇잖아요. 한남동 관저는 못 써요. 개만 산책해도 다 봐요. 나쁜 놈이 맘만 먹으면 저격총구 갖고 와갖고 죽여요. 응? 못 쓰죠 이제. 사람들이 눈으로 지도도 그래요. 입구가 저기고 왼쪽으로 올라가고 두 번째 세 번째 다 알아요. 무슨 군사 비밀 지역입니까? 대한민국 국민들이 관저의 지도를 아는데, 응? 안 그래요? 대한민국 국민들이 저기 지도도 그려요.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1차 저지 다 알아요. 여기는 무조건 이제 앞으로 못 쓴다. 저기는 무조건 못 쓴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분들, 저는 진짜 빨리 윤석열이 탄핵돼야지 김건희 경호가 중단되거든요. 얼마나 김건희 철저하게 이제 진짜 왕노릇 할 거 아니에요. 지가 여태까지 바지 세워놨는데 바지는 감옥 갔으니까 난 경호 대상이니까 대통령 관저에서 얼마나 자기를 경호를. 오늘 여러분들 내란 국정조사에서 얘기 들었습니까? 윤석열이랑 김건희랑 추미애 의원이 얘기했잖아. 윤석열이랑 김건희랑 여름 휴가를 거제도에 있는 어디죠?
박근혜가 옛날에 뭐 썼던 거, 그거 어디예요, 그거? 거기 저도에 갔는데 해군 함정을 불러갖고 노래방을 그 함정 위에서 술 파티를 했대. 미친 거 아니냐? 어? 정말 미친 거 아니야? 저도에서 와, 거기서 노래방 갖다 놓고 얼마나 저 차를 찾아가 싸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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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템버를 치고 난리가 난 거야. 어? 이런 품위도 없고 인격도 없고 함정에서 노래방 갔다가 어? 아우, 정신 나간 거 아니에요? 첫 단계 그래놓고 너무 좋다고 다음에 또가 너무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다라고 김성훈 경호처장한테 얘기했더니 그 이후로도 함정을 불러서 자주 갔다. 와, 나 그 얘기 듣고 어? 그 이후로도 함정 위에서 파티를 자주 했다. 그 다음에 김건희 생일날 장기자랑을 뭐더라? 경호처에서 윤석열 이름으로 삼행시 대회를 했대. 응. 유난히도 빛나는 당신, 석. 막 이런 식으로. 응? 윤석열로 여러분들 삼행시를 했대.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아, 별 지랄들을 다 했더라고. 응? 수준들이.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헌법이 좀 미진하고 국회